안녕, 루피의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오늘 소개할 장난감들이에요. 짠짜잔! 이천십칠 년 일월 칠일부터 방영되고 있는 가면라이더 고스트 제품들이에요. 자, 먼저 지금 현재 반다이몰에서 판매되고 있는 전 제품들을 구매했어요, 친구들. 자, 먼저 콘돌에서 전화기로, 전화기에서 콘돌로 변신하는 공일 콘돌전화, 그리고 두 번째로 코브라에서 핸드폰, 핸드폰에서 코브라로 변신하는 공이 코브라 핸드폰, 그리고 세 번째로 박쥐에서 시계로, 시계에서 박쥐로 변신하는 공삼 박쥐시계, 그리고 이렇게 음향과 불빛이 나오는 벨트 형식의 디엑스 고스트 드라이버, 그리고 다섯 번째로 이렇게 네 가지 무기로 변신할 수 있는 디엑스 고스트건 세이버, 그리고 이렇게 앞에 열네 가지의 고스트 아이콘이 있어요. 자, 친구들, 그럼 팜플렛도 함께 보여줄게요. 다양한 고스트로 고스트 체인지! 가면라이더 고스트 팜플렛이에요. 저 쭉 펴서 제일 처음에 나오는 변신벨트 디엑스 고스트 드라이버. 이 제품은 빛과 함께 변신이 나오고요. 고스트 아이콘과 대응돼요. 그리고 네 가지 무기로 변형되는 사단 변형 디엑스 고스트건 세이버. 아래에는 공일 콘돌전화, 공삼 박쥐시계. 자, 그리고 아직 발매되지 않은 바이보건 디엑스 고스트건 핸드예요. 그 아래에는 공이 코브라 핸드폰이 보이고요. 옆에는 마찬가지로 아직 발매되지 않은 투혼장전 디엑스 선글라스 슬래셔예요. 이 제품도 고스트 아이콘과 대응돼요. 자, 그러면 뒤편을 한번 볼까요? 짠! 스무 가지의 고스트 아이콘 콜렉션 리스트예요. 먼저 마이 고스트 아이콘, 이도검, 에디슨, 로빈, 유턴, 빌리 더 키드, 베토벤, 백발중, 두탕카멘, 신비호, 신세기, 개도문, 무장군이 있고요. 아래에는 후디니, 삼장, 그림, 스펙터, 딥스펙터, 파이팅 부스트, 인피니트 고스트아이콘이 있어요. 자, 디엑스 그림 삼 장 신비호 고스트아이콘 세트는 아직 발매되지 않았고요. 아, 그리고 디엑스 인피니트 고스트아이콘 세트도 아직 발매되지 않았습니다. 자, 친구들, 오늘은 지금 현재 반다이몰에서 판매하고 있는 가면라이더 고스트 전제품과 그리고 팜플렛을 소개해봤어요. 자, 친구들, 이제부터 루피가 가면라이더 고스트 제품을 엄청 많이 리뷰할 거니까 시청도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자가 오천 명, 그리고 일만 명 돌파 시에 자그마한 이벤트를 할 테니까 친구들 많이 구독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럼 친구들 루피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